안녕하세요, 놀다입니다.
안녕하세요, 주원입니다.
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 바로 자, 오늘은 또 존이랑 같이 한번 제모타를 해볼 건데요.
오늘은 또 놀다TV랑 또 갔어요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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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먼저 버리고 가야지.
지금 그냥 귀찮아서 안 받았습니다. 야, 시작하라는 말 안 했잖아!
<laughs> 이번엔 내가 초보가 됐네?
나보다 구독자가 낮은 얘가.
아이, 예, 선배님.
나보다 구독자 응, 나 구독자 54명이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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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이씨. 야, 너 때문에 지름길 실패할 뻔했잖아.
할 뻔했잖아? 어쨌든 했잖아.
어, 했지. 근데 내가 너보다 빠르죠?
어?
뭐야, 이렇게 불러가.
아, 하지만 나는 점프맨 실력 잘, 너보단 좋죠?
응, 하지만 내가 너보다는 더 빠르죠? 아까 전에 왜 떨어져.
하지만 집사님한테 수련받았죠?
하지만 나 폭포에서 집사님이랑 같이 게임했죠?
하지만 아까 전에 나도 집사님이랑 게임했죠?
하지만 나는 아까 전에 집사님이랑 게임하다가 떨어져서 집사님 죽였죠?
하지만 난 집사님을 없앴죠? 아, 집사가 참 고생한다.
집사님 죄송합니다. 얘가 성민이가 집사님을 막 근육 빵빵.
아이씨, 내 이름 말하지 마, 씨.
아, 성민이가 아니라 박민이에요.
아, 삭제!
박민이. 박민이.
아씨. 아, 나 개인정보 나온단 말이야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아, 돈이라고 해, 알았어?
괜찮아, 안 죽어. 괜찮아, 안 죽어.
구독자들이 이제 존이라고 안 부르고, 이제, 아, 내 이름 진짜로 부르면 어떡하려고.
너 구독자 없잖아.
어? 있는데?
<laughs>
나 34명이나 있어.
나 54명이나 있자.
무시하지 마.
나
30명을 무시하지 마.
54명을 무시하지 마.
너 근데 어디 있어?
나 하양.
하양, 나 파랑이 있는데?
크크로 빙봉.
에이. 근데 곧 있으면 나도 파랑, 하양이야.
어,
야, 보라색에서 다시 모이자.
안 돼. 나는 안 돼! 죽었다.
죽었어?
내려간다. 예, 기다려봐.
어?
다시 올라갈게.
너도 안 기다린다고 했으니까.
내가 그건 장난이었어요.
아, 그러면 너도 빨리 올라올 수 있지.
네. 어.
그럼 초록에서 만나자. 나 지금 초록에서 기다리고 있을게.
오키, 오키, 빨리 갈게.
나 지금 초록이어서.
오키, 빨리 기다려. 나 우선 빨리 갈게. 나 점프만 계속 연타로 계속 눌러야겠다.
어? 아, 나 떨어졌어. 너 어디야?
나 지금 핑크.
어, 나 보인다, 너.
어디?
너 지금 지름길 성공했네? 나 너 위에 봐봐.
응. 위에? 어, 뭐야, 저거.
어. 위, 여기, 여기.
어디?
저기.
어, 저기 있다.
보여? 점프하고 있는 사람.
야, 기다려. 같이 가야. 같이 가자.
나 여기서 할게.
야, 근데 초록에서 여기까지 내려왔다고?
아, 잠깐만.
사요나라 실력이 많이 늘었네. 네. 잠시만, 나 머리 좀 긁고. 아, 맞다. 나 방송 중인 거 까먹었다. 여러분들, 제가 어쨌든 존이랑만 얘기해.
아, 너 한 번만 내 이름 하면 너 서버에서 퇴장시킨다?
여기 너 제작자 아니잖아.
아, 그렇네.
너 뭐 여기 샀니?
에이씨, 너 존이라고 해. 알았어?
알겠습니다.
너 이제부터 이제.
민조님.
아, 나 나갈게. 안녕.
야, 기다릴게.
이하면 편해. 어?
야, 기다릴게. 야, 기다릴게.
아, 나 나갔어, 어차피.
아, 알겠어. 나 어디 샀는데. 그거.
그러면.
놀바.